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꿈과 소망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제가 오늘부터는 이제 창세기를 시작을 하는데 서론을 네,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창세기 하면은요, 모세 오경, 모세 오경 다 아시죠? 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네, 이 다섯 권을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네, 그 안에 네, 첫 번째 책이 바로 네, 창세기입니다. 네, 그 누구를 향해서 썼냐? 네, 우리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을 한번 봅니다. 누구를 향해서 이 창세기가 쓰여졌나? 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것은 우리의 배움을 위하여 기록되었으니 이것은 우리가 성경 기록들이 주는 인내와 위로를 통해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네, 또 한 구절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말씀. 이제 이 모든 일은 그들에게 본보기로 일어났으며 또 그것들은 세상의 끝을 만난 우리를 훈계하기 위해 기록되었느니라. 네, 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 네, 세상의 끝, 말세라 그러죠. 말세 치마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훈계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이 창세기가 네, 가장 먼저 기록이 되었는데, 네, 이집트를 탈출한 그 후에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과 또 온 인류를 향해서 이 창세기가 씌어졌습니다. 네. 그러면 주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주제는 사람을 구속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을 온 인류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한번 보십니다. 창세기 삼 장, 네, 중요 구절을 지금 네, 읽어드리는 드립니다. 자, 누가 읽어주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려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아멘. 또 창세기 이십일 장 삼 절 이십일 장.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네, 이러한 네, 내용들을 네, 중요 구절입니다. 네, 주제가 되는 구절들을 지금 우리가 네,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창세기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창세기는요, 창조주 하나님을 제외한 모든 것의 기원을 보여주는 책으로서 온 우주 만물의 창조, 또한 사람의 창조, 가정의 형성, 또 죄의 기원, 사람의 타락, 희생 예물을 통한 하나님과 잠정적으로 관계가 회복되는 것과 또 네, 여자의 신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종적으로 회복될 것에 대한 예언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네, 노아의 대홍수, 민족들의 발전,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시작, 족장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에 관한 기사, 영, 요셉을 통한 이스라엘 민족의 이집트 진출 등을 예, 담고 있는 예, 책입니다. 창세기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것과 그 뒤에 죄가 은밀히 들어와 온 세상에 파멸과 죽음을 가져온 것, 그리고 그것으로 인한 비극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왜 창세기의 서론이 중요하냐? 창세기는요, 오십 장까지 있어요. 길고 긴 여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렇게 서론을 알고 나면은 창세기를 네, 짚어나가는데 이해가 쉽습니다. 창세기는 사람의 죽는 이유와 만물이 쇠퇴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가르쳐 주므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초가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곧장, 곧장 신약으로 연결되어 창세기의 말씀들이 신약 성경의 열일곱 권의 책 속에서 육십여 차례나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생명으로 시작해서 사망으로 끝이 납니다. 네, 어떤 사망이요? 그건 요셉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절에 요셉의 죽음으로 창세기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네, 핵심장이 그러면 무엇이냐? 핵심장은요, 일 장에 네, 창조에 관한 네, 글이 씌어져 있고, 또 십이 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심이 핵심장입니다. 그럼 핵심절은 무엇일까요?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이라면 네, 성경의 다른 부분을 믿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이 한 구절은요, 사람이 만든 여러 가지 그릇된 이론을 산산조각 냅니다. 네, 그럼 사람이 만든 이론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람이 만든 이론에는 네, 무신론이 있고, 네, 범신론이 있고, 다신론이 있고, 유물론이 있고, 진화론, 이러한 이론들을 네, 사람들이 만들어냈는데, 네, 그러나 네, 이, 이, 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했다 하는, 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을 믿으면 네, 이러한 네, 사람이 만든 이론 때문에 네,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으로 네, 무신론은 존재할 수가 없고, 창조주 하나님과 창조물은 전혀 다른 차원에 있으므로 범신론은 존재할 수가 없으며, 유일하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므로 다신론도 무효하고, 하나님이 온 이 우주를 창조하셨으므로 네, 물건이나 네, 천체에 숭배하는 유물론도 무효하며, 하나님께서 네, 만물을 창조하셨으므로 진화론도 성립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화론은 참 많이 들어봤죠. 네, 그러나 이 진화론도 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면 이 진화론이 네, 네, 성립되지 않습니다. 자, 자, 핵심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태초에. 네, 이 태초는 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 땅의 모든 처음 것은 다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습니다. 네, 자, 창세기의 그리스도란 여자의 씨로 네, 말미암아서 설명이 되고 있는데요. 네, 제가 성경 구절을 드릴 테니까 네, 숙제로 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네, 창세기 속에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여자의 씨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잘 나타내고 있는 네, 구절입니다. 또한 네, 이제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씨가 있어요. 네, 창세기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여자의 씨를 네, 우리가 네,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씨를 알아야 됩니다. 네, 네, 창세기 십이 장 네, 일 절로 이 절, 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네, 세 번째는요, 우리의 화평이신 실로. 네, 화평을 위해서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창세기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네, 네 번째는 이스라엘의 선하신 목자. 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오죠. 네, 이스라엘의 선하신 목자를 우리가 창세기를 공부해 나가면 네, 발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영적 교훈은 네, 무엇일까요? 창세기가 주는 영적 교훈은요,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라. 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찾아 나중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창세기를 요, 요약을 한다면요. 네, 창세기는 원시 역사와 족장들의 역사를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을 수 있습니다. 원시 역사와 족장들의 역사. 네, 원시 역사의 기록은 첫 번째 창조를 통해서, 또한 두 번째 인류의 타락을 통해서, 세 번째 대홍수, 또한 이제 네, 분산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창조와 인류의 타락과 대홍수와 분산을 기록하고 있는 이것이 이것을 원시 역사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족장의 역사는 네 명의 위대한 사람의 삶으로 기록합니다. 이 네 사람은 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요, 그 다음 이삭이요, 야곱이요, 요셉. 이러한 네, 족장들을 통해서 네, 이제 족장의 역사가 기록이 되어졌는데 중요한 인물 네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창세기의 서론을 이제 제가 네, 이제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 안에서 여자의 씨, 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 나가면서 우리 함께 창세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 창세기 일 장의 일, 어, 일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함께 봉독합니다. 네, 함께 읽겠어요. 네. 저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네, 아무것도 없었던 네, 그런 공허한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빛을 창조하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시고 낮과 밤으로 저녁과 아침으로 이렇게 나누시는 작업부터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조 사역은요, 바로 무에서 유로 네, 이끌어내는 네, 그러한 사역이며 네, 혼돈과 공허밖에 없었던 그러한 곳에서, 왜냐하면 왜 혼돈과 공허로 가득 찼어요? 네, 그것은 네, 마귀가 네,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이 지구에 떨어졌는데, 그래서 마귀가 있는 곳은요, 바로 혼돈스럽고 공허한 곳이 바로 이 마귀의 세상입니다. 네, 저녁은 네, 어두움인 거 다 아시죠? 아침은 네, 소망의 빛을 네, 우리 주님을 네, 네, 보여주고 있는데, 이 그, 네, 예, 시작이 우리는 아침을 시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네, 저녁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녁과 아침이 나누면서 이 세상의 삶이란 바로 기다림의 삶이야. 저녁이 되면 아침을 기다리고 아침이 되면 저녁을 기다리는 네, 우리의 인생 여정, 예, 창세기를 통해서 이 기다림의 역사를 봅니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기다리나요? 지금 마지막 때를 맞이한 우리들은 네, 이 세상을 심판하시며 믿는 자들을 네, 믿는 자들을 이제 네, 공중 재림 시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아멘.
네, 그래서 지금은요, 네, 저녁이에요. 네, 아침은 바로 우리 주님이 네, 공중에서 구름 타고 오시는 그 광명한 아침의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가 기다릴까요? 바로 신부가 기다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요, 네, 늘 신부로서 네, 예수님을 맞이할 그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멘.
네, 신부가 다른 거 생각하면 되겠어요? 어떻게 하면 신랑에게 네, 이쁘게 보일까? 우리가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신랑을, 신부로서 신랑을 준비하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날마다 이렇게 영적인 예배로서 하나님과 교통교제하며 네, 우리 주님 앞에 네, 기도하며 찬양하며 말씀으로 우리를 네, 무장해 나아가고 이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신부로서 네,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네, 신부를 부르실 때 어떤 네, 신부를 부르실까요? 바로 네, 예수의 옷을 입은 신부를 부르십니다. 예수의 옷이란 바로 피 묻은 옷이죠. 예수의 보혈로 씻음 받으십시다. 날마다 우리는요, 우리의 죄를 예수의 보혈로 씻어 희게 합니다. 네, 흰 옷을 입은 자라는 네, 말씀이 바로 예수의 보혈에 씻어졌기 때문에 네, 흰 옷을 입은 무리라고 합니다. 네, 예수의 보혈로 날마다 깨끗이 씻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네, 성령으로 충만할 때 날마다 새로운 강건함을 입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 예수의 보혈과 네, 성령의 충만한 은혜, 새로 거듭난 은혜는요, 네, 바로 네, 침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러한 과정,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신부로 거듭났습니다. 예수의 신부로 네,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주님이 네, 공중에서 나팔 불고 오시면은 네, 우리는 홀연히 네, 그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왜요? 첫째 부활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러한 것은요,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네, 건질 수 있는 것은 최종적으로 이러한 네, 첫째 부활의 들림을 우리가 네, 소망 가운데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네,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로 하여 성령을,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지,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 이제 등장을 하는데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합니까? 그것이 바로요, 이스라엘 백성만이 겪는 고난이 아니에요. 오늘날 마지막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들도 이러한 고난의 과정 속에서 아름답게 빚어져 나가는 신부로서 단장이 되어지는 모습들을 그린 것이 바로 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말씀을 상고하며 말씀 속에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네, 하루하루 힘차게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기도하실 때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부르시기 위해서 이제 아버지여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조의 목적이 바로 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온 인류 역사, 예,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네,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수 제자로서 삶을 살게 하시고 궁극적으로 네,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